나이 들수록 더 소중한 아침 메시지 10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읽으면 인생이 달라지는 10가지 이야기. 40대부터 60대, 중장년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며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줄 무언가를 찾고 계신가요? 이 나이대에 접어들면 삶의 깊이와 의미가 더 크게 다가오죠. 오늘 소개할 10가지 메시지는 단순한 글이 아니라 여러분의 아침을 희망으로 물들이고 하루를 더 풍성하게 만들어줄 특별한 선물입니다. 잠깐 멈춰서서 이 글을 읽어보세요. 분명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소중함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잃기 전엔 그 가치를 모르죠. 하지만 반대로 새롭게 얻기 전엔 내게 무엇이 필요한지도 모른다는 사실 생각해 보셨나요? 오늘 하루 주변을 다시 한번 둘러보세요. 그리고 소중한 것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떠나보내는 마음의 힘. 누군가를 만나 깊이 정을 많이 줬지만 결국 인연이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되는 순간 그 아픔은 큽니다. 하지만 그 사람을 보내는 용기가 여러분을 더 단단하게 만들 거예요. 사랑과 잊음의 시간. 첫눈에 반하는 데는 1분, 호감은 1시간, 사랑은 하루면 충분하지만 잊는 데는 평생이 걸리죠. 여러분의 마음에 남아있는 그 기억, 오늘은 조금 덜 아프길 바랍니다. 행복의 비밀. 가장 행복한 사람은 모든 걸 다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를 감사히 여기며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사람이죠. 여러분도 오늘 그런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꿈꾸는 용기. 꿈꾸고 싶다면 주저 말고 꿈꾸세요. 가고 싶은 곳, 되고 싶은 모습 모두 도전해 보세요. 인생은 단 한 번뿐이고 기회도 한 번뿐이니까요. 중년에 더 빛나는 삶. 이 메시지가 여러분을 깨웁니다. 진짜 친구란 이런 사람. 말없이 그네에 앉아 시간을 보내도 헤어질 때 최고의 대화를 나눈 듯한 느낌을 주는 친구. 여러분 곁에 그런 사람이 있나요? 오늘 연락해보는 건 어떨까요? 미소의 힘. 외모나 돈에 흔들리지 마세요. 그건 사라질 수 있어요. 대신 여러분에게 미소를 선물할 수 있는 사람을 소중히 하세요. 그 미소가 우울한 나를 밝혀줄 테니까요. 말의 마법. 부주의한 말은 상처를, 잔인한 말은 파괴를 낳지만 따뜻한 말은 마음을 치유하고 축복을 가져옵니다. 오늘 누군가에게 좋은 말을 건네보세요. 공감의 시작. 내가 상처받았다면 상대도 그럴 거예요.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하루, 여러분의 마음이 한 뼘 더 커질 거예요. 아름다운 인생의 마무리. 태어날 때 모두가 웃고 내가 울었듯, 떠날 때 내가 웃고 모두가 울 수 있는 삶을 살아보세요. 그 시작은 오늘 아침부터 가능합니다. 40대, 60대, 이 메시지로 하루를 꼭 피워보세요.
이 글을 읽은 여러분, 아침에 단 5분이라도 이 메시지를 곱씹으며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나이 들수록 더 깊어지는 삶의 의미를 느끼며 오늘도 멋진 하루를 만들어 가길 응원합니다. 이를 통해 후회할 일을 하나하나 줄여간다면 당신의 삶은 분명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이 될 것입니다. 한번 다시 들어보시고 좋은 오늘을 여는 것은 어떨까요?